모르는 전화번호로 전화가 걸려왔을 때 어디에서 걸려온 전화번호인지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SK텔레콤 사용자 또는 그 이외의 통신사 이용자들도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알아봅니다. 먼저 SK텔레콤 사용자의 경우를 확인해 볼게요. T전화 앱 누릅니다. 화면 열립니다. 지금은 키패드 화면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위쪽 검색란 누릅니다. 모르는 번호로 걸려온 전화번호 입력합니다. 입력한 전화번호 아래쪽으로 이 번호에 해당하는 정보가 표시됩니다. 다른 전화번호도 확인해 볼게요. 지금처럼 전화번호만 입력하면 입력한 전화번호의 정보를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SK텔레콤 사용자를 포함하여 다른 통신사를 이용하는 분들도 모르는 전화번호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스마트폰에 이미 설치되어 있는 브라우저 앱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고 안드로이드 폰인 경우 앱을 설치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크롬 앱을 이용하겠습니다. 크롬 누릅니다. 검색란 누릅니다. 더콜이라고 입력합니다. 키보드에 이동 누릅니다. 검색 결과 화면에서 더콜 누릅니다. 검색란 누릅니다. 확인하고자 하는 전화번호 입력합니다. 검색 누릅니다. 아래쪽에서 입력한 전화번호의 정보를 확인해 봅니다.